선호하는 아침 메뉴는 원래는 제가 이렇게 한식을 그렇게 많이 먹진 않았는데 요새 찌개에 좀 맛이 들려가지고 아침부터 뭔가 된장찌개나 김치찌개를 많이들 먹고 그럽니다. 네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치킨, 떡볶이, 소곱창. 네, 이 세 가지를 제일 좋아해서 떡볶이와 치킨을 진짜 자주 먹습니다. 찍먹이에요, 부먹이에요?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, 저는 저희 기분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어떤 날은 탕수육을 이거 부먹으로 먹고 싶은데 할 땐 부먹으로 먹고, 찍먹으로 먹고 싶을 땐 찍먹으로 먹고, 그날의 감정이 저를 지배하는 것 같습니다. 민초 반민초라고 하시는데 이것도 저희 그날의 기분에 따라 달라요. 어떤 날은 민초가 먹고 싶고 어떤 날은 민초가 하와이안 피자 호불호도 그날의 기분에 따라 다르겠구나라고 하셨는데 아니요, 이거 확실합니다. 파인애플은 따뜻하게 먹는 걸 안 좋아합니다. 파인애플은 차가운 그 매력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저는 쌀떡볶이 좋아합니다. 쌀떡볶이 좋아해요. 예. 그렇게까지 막 이렇게 자극적이지 않는 그런 떡볶이 좋아합니다. 부대찌개 드셨다고? 부대찌개 저 좋아하는데. 커피요? 저는 그런 커피에 대해서 딱히 아이스 아메리카노면 산미가 있든 없든 그런 건 저한테 딱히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좋아하는 주종이요? 예, 저는 맥주 이런 건 잘 못 마시고 오히려 소주, 고량주, 위스키, 조금 오히려 도수가 높은 술을 좋아합니다. 네.
네, 술 정도 마시.
인스턴트는 좋아하는데 제가 이렇게 막 이렇게 편하게 즐겨 먹을 수는 없고 탄산은 안 먹습니다. 닭 요리요? 저 닭이면 다 좋아합니다. 네, 닭이면 다 좋아합니다. 너무 자주 닭가슴살 먹는 거 말고는 웬만해서 닭 요리는 엄청 좋아해요. 네, 걷는 것과 먹는 거를 제일 좋아합니다.